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포이입니다. 오늘 한번 어몽어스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지금 약간 초등학생들이 많이 할 시간이거든요. 지금이 약간 2시에서 3시 그 정도쯤인데 오늘 한번 어몽어스를 해보도록 할게요. 보통 이 시간대쯤이면 게임 수준이 생각보다 좀 많이 낮아지거든요. 그때쯤이면 게임 수준이 좀 많이 이렇게 낮아지기 때문에 일단은 미션 해주고, 그 다음에 저는 이거 배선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초록 핑크 여기 있고 이거 해주고, 그 다음에 핑크가 저거 하고 있고. 왜 애들 안 하냐 산소? 얘들아 산소 좀 해. 산소 왜 안 해? 이거 설마 산소 때문에. 아 그래 해야지. 자 여기서 이제 3, 2, 1 이거 업로드도 끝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아니 초록아, 아니 초록아, 아니 너는 내가 아니 바보로 보여? 아니 초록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아니 내가 그걸 모를 거야 생각하는 거야 초록아? 아니 초록아 지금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아니 나 잠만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니 초록아, 넌 내가 지금 머리가 없어 보이니? 아니 나 잠만 지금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초록아 이걸 이렇게 죽이면 어떡해. 야 초록아 이걸 이렇게 죽일 줄은 몰랐다. 초록아 솔직히 초록 아니 무기고 너 나 아닌 거야 다 알아. 무기고일 수도 있겠네 벤트를 탔으니까. 자 초록아 그냥 잘가. 와 진짜 뭐가 아니야 초록. 아이고 결국에는 이렇게 중퇴 엔딩이 났는데 뭐 킵을 하도록 할게요. 와 근데 진짜 어이가 좀 없네. 지금 이제 인포가 하나니까 시험해도 되거든요. 일단 미션을 빨리 최대한 해주도록 할게요. 미션 빨리 하고 그 다음에 CCTV를 그냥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 전기에 미션이 없고 시체도 없고. 자 일단 인포 빨강이고 여기 누구 있지 않았어? 여기 누구랑 누구 있었잖아. 애들 어딨냐? 하양이 여기 있고, 하양이 여기 있고, 다른 애 파랑이가 어딨지? 파랑이 아까 있지 않았냐? 일단은 이거 저는 미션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일단 보호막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시체 발견 좀 해봐. 얘들아, 내 시체 여기 있고, 그 다음에 하양이가 여기 있고, 그 다음에 빨강이다. 아, 하양아 너 죽니? 하양아 너 죽니? 뭐 죽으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나머지 애들 어딨냐? 지금 다 시체야 나머지 애들? 여기 있구나. 이거 핑크 죽었네. 지금 애들이 여기 아까 누구 있었는데 애들 또 어디 갔냐? 오 하양이 죽었네. 지금 이렇게 3명 남았는데, 야 이거 잠깐만, 이거 설마 지냐? 이거 설마? 설마 지겠어? 야 제발 제발 제발. 그치 빨강이지.
자, 이번엔 카드 미션 있네. 카드 미션 있으니까 애들 카드 게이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 카드 게이지 보여주고, 자, 그 다음에 애들 카드 게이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일단은 이거 보라다. 이거 보라 인포고, 갈색 크루원. 자, 일단 갈색 크루원. 그 다음에 자, 일단 하나 올랐는데, 잠깐만, 갈주, 주핑, 갈주. 그 다음에 핑은, 핑 하는 거냐? 갈주, 왜 핑 이거 안 오르냐, 지금? 지금, 핑 올랐다. 오케이, 일단 갈주 핑. 그 다음에 아까 보가 인포였죠? 근데 왜, 야, 잠깐만, 이거 원재료 설마 지냐? 야, 설마 오, 이번에 인포 됐는데, 인포라. 인포면 일단은 미션하는 척을 해주도록 할게요. 지금 아까 제가 봤는데 카드 미션 있었거든요. 일단 통신실을 끄고 이거 하는 척을 해. 이거 하는 척을 하고 그 다음에 왼쪽으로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는 카드 하는 척을 했으니까 통신 죽일까 하나? 아니, 아직 하나 죽이기 일르니까 그래서 업로드하는 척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인포하면서 중요한 게 미션하는 척을 잘 해줘야 되거든요. 아, 여기서 하양이를 자를까 말까. 아, 이거 지금 고민된다. 지금 이거 하양이를 잘라도 될 것 같긴 한데 자를까 말까. 아, 그냥 자르지 마. 제가 이거 근데 인포를 잘 못 죽이겠어. 옛날 때는 그냥 노빠꾸로 죽였는데 노빠꾸로 죽이다 보니까 들키는 게 많아가지고. 아, 너 죽일 일 없냐? 아, 이거 지금 하양색만 어떻게든 끌고 오면 될 것 같은데. 뭐야, 지금 몇 명 계속 계속 나가는데? 지금 몇 명 남은 거야? 지금 아까 2명 나갔나? 지금 이제 앞으로 일단은 애 죽이자. 애 죽이고 일단 주황이 자르고. 야, 민트야, 너 위로 올라가지 말아라 제발. 민트야, 위로 올라가면 안 돼. 지금 일단은 이거를 내가 오, 끝났다.